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짜계치, 짜파게티 두 봉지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완벽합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리지널 짜파게티를 무봐야지. 내가 끓였지만 기가 막힌다. 음, 완벽해. 열무김치와 아주 잘 익은 열무김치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겠다. 정말 짜파게티 뒤에 써있는 조리법 그대로 끓이고 거기에 미원만 톨톨톨 넣었거든요. 근본 맛을 <laughs> 추구하기 위하여. 와, 너무 맛있겠다. 너무 꾸덕해. 놔줄 생각을 안 하는데. 오. 음! 음! 아, 너무 맛있어요. 일단 흰자를. 음! 음. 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일요일은 사실 짜파게티 요리사 진로 희망의 날이잖아요. 근데 영상은 항상 일요일에 올라가는데 일반 짜파게티 영상을 일요일에 올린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야. 마라 짜파게티 이런 무언가가 곁들여진 것만 한 것 같아서 오늘은 정말 기본에 충실한 이라고 한 다음에 계란과 치즈를 추가하는. 음, 너무 꾸덕해. 짜파게티를 좀 오랜만에 먹어요. 생각해보니까. 짜파게티 자체를 저도 되게 오랜만에 먹어서 너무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 고춧가루를 쫙쫙 뿌려가지고 어우, 예. So sexy. Sexy Getty. 음. 대박 잘리고. 음. 너무 맛있겠다. 노른자게티. 음. 우와. 이거는 거의 무슨 가위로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이 꾸덕져졌어. 너무 맛있겠다. 음. 꾸덕 쫀득해. 어, 치즈 덩어리가 남아있었어. 아우, 이따 먹어야겠다. 모아놨다가. 음.
계란 후라이 해서 짜파게티랑 먹을 때 흰자까지 쪼개가지고 차차차 같이 비비시는 분들이 있던데 저는 노른자만 비비는 걸 좋아하는 파입니다. 자. 음! 입가가 짜장 범벅이야. 고춧가루. 음. 치즈. 치즈 덩어리가 너무 완벽해. 아, 짜파게티는 이렇게 덩어리가 잘 져서 좋아. 한 입에 쏙 넣을 수 있잖아. 어, 너무 맛있게 생겼어. 마지막 한 입. 음. 음. 오래간만에 먹은 짜계치 정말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일요일 짜파게티 요리사가 한번 되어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